안녕하십니까. 미주알코주알의 홍성구 기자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요즘 그 새로운 기사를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H모 신문이 <laughs> 특종을 냈어요. 제가 이제 신문을 스크랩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USC, 이게 남가주 대학이죠. USC에서 연소득 8만 달러 가정이면 그보다 아래 소득인 가정은 학비를 면제해주겠다. 오, 이거 엄청난 소식이 아닐 수 없어요. 많은 분들이 이 소식을 접하고 저희 뉴스앤포스트에도 여러분이 연락을 해오셨어요. 남가주 대학은 이런 거 하는데 조지아에는 이런 거 해주는 대학 없느냐? 이런 연락을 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아주 바쁘신 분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우리 또 학자금 문제 하면은 또 전 세계적으로 이분을 빼놓을 수가 없죠. AGM의 리처드 명 대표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아유, 바쁘신데 제가 갑자기 뵙자 그래가지고.
글쎄, 뭐 emergency call 때문에 밤새 날라오느라고. 네.
저도 지금 이머전시인 게요. 뭐 남가주 대학이 이렇게 해준다는데 조지아에서 이럴 게 아니라 우리 애들 데리고 지금 캘리포니아로 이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예.
네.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약간 오버해서 대표님을 좀 빨리 뵙자고 부탁을 드렸는데요.
뭐 기사 어차피 잘 나왔습니다.
네네. 네.
예, 뭐 빛 좋은 개살구죠.
아, 빛 좋은 기사고요? 일면에 지금 4단 기사로 크게 난 건데요, 이게.
예, 빛은 좋은데.
<laughs> 아, 네.
<laughs>
살구는 살구로되.
예.
예, 예.
이게 사실은 이런 보도가 full disclosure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그 말은 뭐냐면 정확한 분석에 따른 입증 자료, 단순히 학교에서 발표를 했다고 다들 박수치기보다는 정말 이게 우리가 혜택이 되는 것인지, 어느 관점에서 이런 혜택을 주려고 하는 것인지, 혜택은 있으나 실제 수혜자가 많은 것인지, 아니면 또 혜택은 있으나 이게 대학의 혜택인지 학생들의 혜택인지 우리가 알겠죠.
네. 네네. 네.
예전에 우리 오바마 행정부 때도 정말 sequestration 있고 너무 힘들 때 돈을 어마어마하게 찍어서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된다 그러지만, 그게 과연 우리 시민들이, 그 대중들이 느낄 수 있도록 정말 돈이 내려왔나요?
네.
안 내려왔죠. 은행에만 몰려서 묶였잖아요.
그렇죠. 은행만 부자가 됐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히려 융자를 해주는 문은 더 좁혀놓고서는 자기네 부실을 메꿀 수 있는 그런 이 기회로 오히려 활용을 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가지 우리가 얘기할 문제점들이 많은데, 말은 참 보기 좋습니다.
네.
뭐 8만 달러 이하면 학비 면제라 그랬거든요.
네. 네. 학비 면제.
이게 잘못된 표현이죠.
아, 그래요?
왜냐하면 학비 면제라는 게 등록금도 있고
네. 예.
아,
그리고 책값도 있고, 기숙사비도 있고, 교통비도 있고, 전체 학비의 등록금이 차지하는 비율은 절반에서 조금 넘나 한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기숙사비도 들어가야 되고. 네. 아, 네.
예. 근데 여기에 보면 등록비를 면제해 준다면 그 얘기는 가는데, 내용상으로는 등록비를 45,000달러 정도 되는 등록비를 면제를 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렇네요.
하지만 이 전체적인 타이틀에는 학비 면제라고 돼 있지 등록비 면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걸 그러면 우리가 잘 분석을 우리가 하는 방법, 바라보는 방법, 이게 정말 사실인가 진위를 바라보는 방법입니다.
네. 그렇죠. 이게 저희가 팩트 체크를 한번 해봐야 돼요.
그죠?
정말인지.
예, 뭐 그래서 저 부르셨는데.
네, 네, 네.
<laughs> 예, 우선 이 방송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대학의 학자금의 재정보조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우리가 진행을 해야겠습니다.
네. 네.
첫째는 총학비가 있죠. 총학비가 포함하는 게 우리가 뭘까요? 기본적으로 등록금, 예, tuition, 그 다음에 책값, 뭐, 그렇죠.
등록금, 교과서, 예, 책값, 학용품, 교통비, 예, 기숙사비, 예, 네.
모든 기숙사비가 제일 크죠.
네, 네.
예, 그게 거의 2만 달러 정도 되는데, 연간.
아, 예.
그러면 그 모든 게 총학비라 그래서 그거를 cost of attendance라 그래요.
아, 네.
예, 그럼 그 전체 총학비 cost of attendance에서 그 가정의 수입과 자산을 가지고 가정분담금이라는 게 계산이 됩니다.
네.
그럼 가정분담이 계산된 것을 총학비에서 뺀 나머지 차액이 재정보조를 받을 수 있는 대상 금액, 즉 financial need 금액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그 financial need 금액에 대해서 사립대학이 어차피 대개는 92%, 100%를 보조해주고 있습니다.
음. 네.
조지타운의 경우만 하더라도 금년도에 그 financial need 금액에 대한 100%, 그리고 한 83%를 평균 무상보조금, 안 갚아도 되는 거.
네.
그러니까 보조금을 받으면 그 중에 무상보조금이 있고 유상보조금이 있는데, 무상보조금이라는 거는 그랜트나 scholarship으로 이루어진 안 갚아도 되는 거고, 그 매년 구성은 바뀔 수 있어도 퍼센테이지는 지켜줘야 되는 거죠.
어. 네네. 네.
그 가정.
음.
그게 need base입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는 유상보조금. 바로 론이라든가 융자라든가 뭐 work study 프로그램이라든가 몸을 몸으로 떼어줘서 일을 해준다든가 여러 가지 그런.
네.
그런데 지금 이 기사면에서 우리가 보면 지금 현재 해당 기사는 총 비용이 지금 77,459달러가 들어간다고 나와 있어요.
네.
그런데 8만 정도 되는 가정의 가정 분담금을 4인 가족 기준에서 한 명이 대학을 가는 거로 계산을 해보면 대략 한 1만 4천 달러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해요.
네. 가정분담금이요?
예.
어.
가정 분담을 계산할 때는 우리가 물론 수익과 자산을 따진다고 그랬습니다.
네.
그러면 대학은 참 애매모호한 게 뭐냐면 수입만 가지고 따질 수 없는 게 뭐 2만 5천 불밖에 보고를 못하는 분이 쇼핑센터가 200만 불이 있다 그러면 그것도 똑같이 해줘야 되냐 이거예요.
네.
그건 아니죠.
그렇죠?
네.
CSS profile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이 FAFSA 연방정부 재정 양식에는 개인 집은 아예 묻지도 않아요.
네.
어차피 primary home의 equity는 계산을 안 하는데 equity는 순자산 부분이죠.
네. 네, 네, 네.
빚을 뺀.
네.
근데 그거를 CSS profile 자체를 그럼 8만 달러 묻지 말아야죠. 근데 그건 물을 수밖에 없는 게 primary home 외에도 다른 자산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알고자 묻지만 묻는 자료를 보고서 절대적으로 무조건 계산을 안 할 수가 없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면 보세요. 8만 달러 정도의 인컴 있는 14,000 정도 되면 지금 77,459, 제가 계산해 봤습니다.
네. 네.
거기서 가정 분담을 뺀 차익이 63,459달러 정도 돼요.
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이 학교는 평균 지금 100% 지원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만큼 받는 데서 무상보조금이 형평성에 맞게 평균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 83% average예요.
네.
그럼 이 학생은 얼마를 받아야 되냐면 어차피 8만 정도의 가정이지만 자산이 없다고 가정을 했을 때
네. 네.
52,670달러는 무상보조금을 어차피 받아야 되는 건데 등록금 45,000을 면제해 준다고 해갖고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아.
그리고 8만 불보다 못 버는 가정은 그럼 더 잘 받을 거 아닙니까?
네.
그죠?
그렇죠.
거기는 가정분담금이 $10,000라 그랬으면 거의 77,459불에서 67,459불에 83%면 훨씬 많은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무조건 학비를 면제해 준다고만 했으면 어차피 그 밑에 있는 이 인컴, 수입이 있는 분들은 어차피 더 잘 받게 돼 있는데 오히려 45,000이라는 거를 이거를 캡을 둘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거꾸로.
거꾸로 그거보다 더 넘는 걸 줄여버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학비 전액 다 줬지 않느냐.
아, 네. 실제로는 우리가 5만 불 이상 무상보조를 받을 수 있는 걸 갖다가 45,000 불만 <laughs> 무상 지원해 주는 거로.
지금 실질적으로 이 대학에서 더 적게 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보다 더 까다롭게 요구사항을 요구한다는 거는 일반 사람들의 가정분담금을 일부러 더 올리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8만이라는 거로 해서 이렇게 공표를 해버렸을 때는 그 매스컴을 타고 많은 사람들이 야, 저기 가면 적게 들겠구나.
네.
그래서 일단 지원부터 해보고 보자 하니까 학교에서는 더 좋은 학생을 고를 수 있는 초이스가 많아지게 되는 거고.
전용료도 더 많이 걷어들일 수 있는 거고요.
그렇죠.
<laughs> 야, 일석이조네.
더 많이 지원을 하면 일석이조가 아니라 3조, 4조가 되는 거죠.
<laughs> 네, 네. 오, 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이상회계법인의 이상엽입니다. 30년 동안 아틀란타 한인사회에 봉사한 역사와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세무회계 관리와 재정 은퇴 계획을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부자 되세요.
네.
이런 거는 예전서부터 있어 왔습니다. 그 IB에서, 아이비급 학교들에서는 뭐 6만 달러 미만은 뭐 100% 보조를 해준다.
네. 네. 와.
예. 근데 6만 달러는 어차피 100% 이상 보조를 받거든요.
네.
그 등록금이라 그랬으니까 tuition이 차지하고 있는 금액 해봤자 뭐 절반도 안 되는데 전체 총 비용에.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아니면 절반 좀 되던가.
네, 네.
그 이상은 무상후 보조로 어차피 다 받고 있었다는 거죠.
아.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있는 primary home의 equity를 계산을 안 한다고요.
예. 그런 얘기가 있어요. 기사에 보니까 주택 소유도 재정 지원 평가에 더 이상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CSS profile을 요구하지 말아야죠. 거기에는 주택을 몇 년도에 얼마 주고 샀는데 얼마가 지금 빚이 져 있고 한 달에 얼마 나간다.
음.
그럼 아니면 그 묻는 조항에 학교를 선택했을 때는 그게 기재를 하지 않게, 아예 고려조차 하지 않게 그렇게 해야죠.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근데 이 사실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 기사에 <laughs> 사실 해답이 또 있었어요.
예.
이 기사에 뭐가 있냐면은요, 스탠포드대 같은 명문 사립대들은 이미 예전에 수업료 면제 제도를 시행하고 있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예, 시행하고 있었나 그랬는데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냥 생색내기 하는 거네요, 학교에서는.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해서 이거를 이렇게 disclose를 하니까, 분석을 하니까 이거를 우리가 알아, 아하, 그랬구나.
네.
그런 거지.
네.
사실은 학교 측면에서는 이리저리 많은 마케팅, PR을 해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지원해 준다.
네.
그러니까 요걸 요렇게 바꾸고 저렇게 바꾼 거 내용인데 오히려 이 내용으로 보면 더 줄여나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는 말이에요.
네. 아.
우려가 되네요, 상당히. 뭐 코로나만 우려가 되는 게 아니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이 기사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2018년에 체결된 70억 달러 기금 모금 캠페인의 일환으로 추가 재정 지원을 위해 6억 3,500만 달러를 모금했다. 폴트 총장은 향후 몇 년 동안 10억 달러의 재정 지원을 추가로 늘리고 싶다고 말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돈이 모자라다는 얘기인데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저희 멤버들이 진행되는 거 보면 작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금년 거 수익화 자산이 아무 변동이 없었어요.
네.
근데 재학생인데 갑자기 2만 달러를 축소를 해갖고 오퍼를 해줬어요. Dean's List에 들어갔었는데.
네.
그래서 그거를 어필을 해서 찾는데 넉 달 걸렸습니다.
와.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USC인 경우에는 너무너무 까다롭게 더 많은 거를 검증하려고 들어요.
또 때로는 대학마다 너무 참 여러 가지 웃지 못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진행하는 담당자들에 따라서 오늘은 이걸 물었는데 그거 갖고 따지면 또 내일은 다른 담당자가 이게 갑자기 없어졌는데 또 딴 게 requirement이 나타나고 이런 상황도 많이 있어요.
네. 야, 그게 주의해야 되겠네요. 자, 저희가 무슨 그 남가주 대학을 디스하려고 이 방송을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요.
근데 기사가 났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셔서 이 기사가 정말 사실인지, 이게 어떤 영향이 우리한테 있는 건지를 저희가 이제 전문가의 조언을 한번 들어보는 건데요.
예.
지금 리처드 명 대표님 말씀해 주신 대로 원래는 8만 불 정도 수입이면은 가정분담금 부담이 어차피
어차피 등록금은 다 커버가 되고, 예, 그 이상도 20, 30%를 더 무상보조를 받았는데, 이렇게 말로 포장하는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슬프네요.
등록금은 커버되는 건데, 네. 더 받을 수도 있는 건데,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학교 측에서는 약간 지금 마케팅 기술을, 작전을 쓰시는 거네요.
그렇죠.
네.
예, 이거 사기는 아닙니다.
네, 네, 네.
예, 포장을 다르게 한 것뿐이죠.
사기라고는. 그렇죠. 예전에 아이비리그 대학들도 많이 이 방법을 썼다고, <laughs> 네, 말씀하셨으니까. 네.
그래서 참 문의가 많이 들어왔길래 제가 이제 각종 신문 매체들에도 칼럼을 제가 기고를 해서 올렸지만, 예, 저희 웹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칼럼을 더욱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유비무환이라고, 이거 문제 해결을 닥친 다음에 하는 거는 어려운 일이죠.
네. 그렇죠. 네.
어리석은 일이고, 기본적으로 사전에 준비를 해야죠.
네. 그렇죠.
예, 최적화된 방향을 통해서. 그래서 사실은 자녀가 고등학교에 올라가는 시점서부터 준비하는 게 좋은데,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잘 못 느껴요.
네. 그렇죠.
이제 9학년 됐으면 아직 멀었다 생각해요.
그렇죠. 이제 고등학교 들어갔는데요. 이제.
그런데 항상 대학을 등록하는 시점에 2년 전에 우리가 이 수입을 보고 capital gain이나 interest나 여러 가지 dividend라든가 이런 게 우리가 2년 전에 수입 신고서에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고등학교 올라가는 시점서부터 정확히 이해를 하고 방향을 잘 잡아서 사고가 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자녀의 미래를 위해서 더욱더 중요한 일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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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이 기사를 보고 처음에 마음이 흔들렸던 분들은 대부분 학자금 문제에 대해서 마음의 준비가 좀 덜 되신 학부모님들이실 가능성이 커요. 왜냐하면 구체적인 내용을 알고 계신 분이라면 이거 이상한데? 라고 <laughs> 생각하셨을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잘 모르시는 학부모님들은 보면은 와, USC가 딱 큰 거 하는구나.
예.
우리 애들도 글로 보낼까? 이런 이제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명 대표님 얘기해 주신 대로 자세히 내용을 들여다보면 실제로 그 이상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충분한 자격이 되는 분들한테 생색내기 하는 수준 정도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USC가 나쁜 학교는 전혀 아니니까요.
원래 모 대학이라고 하셔야죠.
네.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신문에 USC라고 나와서. 네.
작년에 6만 4천 명이 지원했답니다. 그 중에 11%만 합격을 했다니까 경쟁률이 9대 1이에요. 굉장히 센 학교예요. <laughs> 학비 때문에 원하는 대학을 포기하신다고요?
장학금이나 학자금 재정보조를 자녀에게 모두 맡기셨다고요?
아니요. 그러시면 안 되죠.
명쾌하고 유익한 정보를 드리는 리처드 명 AGM 대표가 속 시원하게 도와드립니다.
도와드립니다. AGM은 미국 2,900여 개 대학의 재정보조 관련 데이터베이스를 기초한 실시간 분석 시스템과 자체 개발한 고객 관리 시스템을 활용하여 대학 학자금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지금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세요. 877-212-0011.
877-212-0011.
우리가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모든 거는 입증 가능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예, 그냥 오피니언으로 결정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미주알코주알 지켜보시는 분들은 뭐 이미 많은 정보들을 접하고 계시겠지만, 아예 자녀들의 학자금 재정 보조 지원에 대해서는 저희 AGM의 리처드 명 대표님만한 분이 없습니다. 직접 문의해 주시고 상담해 주시면은 이러한 사람들 약간 눈속임 하는 것 같은 그런 마케팅에서 흔들리지 않고 옳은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제가 갑자기 부탁드렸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아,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네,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